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대한 대한민국의 대응에 감명을 받았다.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주인 빌 게이츠 회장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편지를 보내 한국이 코로나 백신 개발에 선두에 있다고 호평했습니다. 빌 게이츠는 한국의 코로나 대응에 감탄하며 한국 정부와 재단 간의 협력을 강화하겠다고 밝혔는데요. 게이츠 회장은 지금과 같이 어려운 시기에 문재인 대통령의 리더십과 세계 보건을 위한 노력에 감사를 표하면서 정부와 게이츠 재단이 함께 코로나 및 여타 글로벌 보건과제에 대응해 나가며 문 대통령과 함께 일하기를 원했습니다. 또 게이츠 회장은 한국의 민간 분야 백신 개발이 세계적으로 선두에 있다며 칭찬했는데요. 만약 게이츠 재단이 연구비를 지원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백신 개발에 성공한다면 내년 유월부터 연간 이억 개의 백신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엄청난 가치를 갖게 되는 거죠. 바이오와 관련해 변방국이었던 한국이 이제는 미국, 영국, 일본 같은 바이오 선진국들을 따라잡게 된 겁니다. 한국 바이오 산업은 그동안 선진국들이 백 년 넘게 독식해온 최고 부가가치 상품 시장의 중앙으로 진입했습니다. 지금은 위탁 생산 능력이 세계 일 위일 뿐만 아니라 코로나 신약 개발과 진단키트, 의약품 제조 거점으로 부상할 정도로 빠르게 발전했죠. 전 세계는 지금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 개발을 위해 보이지 않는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요. 한국은 이윤을 추구하는 다른 나라들과 다르게 백신과 치료제를 개발하면 공공재로 공급해서 인류애를 우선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의 이런 결정에 전 세계는 찬사를 보내고 있죠. 빌 게이츠도 한때 자국의 백신 개발, 특히 모더나는 비판했지만 한국은 다르다고 밝혔습니다. 이제 한국은 코로나 팬데믹 이후 바이오 분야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한국이 어떤 분야에서 세계의 중심 그리고 기준이 되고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아! 전 세계가 인정하는 가치 투자자 워렌 버핏이 인정한 바로 그 책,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세요. 코로나십구가 세계적으로 확산되면서 전 세계 모든 나라가 경제 위기를 맞았습니다. 물론 한국도 예외는 아니었죠. 한국은 코로나 때문에 이십여 년 만에 최악의 경제 성장률 감소세를 보였는데요. 한국은행이 발표한 이 분기 경제 성장률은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일 분기 이후 가장 큰 폭으로 감소한 수치였죠. 이렇게 경제 성장률이 낮아진 건 코로나로 수출이 직격탄을 맞았고 사회적 거리두기로 공장들이 멈춰섰던 게 큰 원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과 정책 입안자들은 한국의 빠른 회복을 주시하고 있는데요. 홍남기 한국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도 전염병 확산이 둔화하고 해외 생산과 학교, 병원 등의 활동이 재개되면서 삼 분기 중국식 반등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경제적으로 성장 쇼크를 받긴 했지만 한국은 지디피 순위 구 위도 넘보고 있고요. 국경을 닫지 않아 다른 나라들에 비해 경제적으로 선방한 만큼 다른 나라들보다 더 빨리 회복하고 경제가 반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적으로 경제가 악화된 상황 속에서도 한국의 경제가 선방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한국의 기술력 덕분인데요.
한국은 티비와 반도체, 디스플레이 같은 제조업 강국입니다. 세계에서 한국 제품만 찾을 정도로 한국 제품들이 뛰어나다 보니 지금 같은 시기에도 다른 나라에 비해 경제적으로 선방할 수 있었던 겁니다. 게다가 한국은 전 세계 경제가 침체된데도 불구하고 설비 투자를 최고 수준으로 끌어올린 것도 한몫했는데요. 그리고 수준 높은 아이티 기술도 우리 경제를 지키는 데 일조했습니다. 코로나를 추적하고 빠르게 바이오 강국으로 올라설 수 있었던 배경이 한국의 높은 첨단 아이티 기술 덕분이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아이티 기술과 데이터 분석을 통해 코로나 확산세를 파악했는데요. 또한 드라이브스루 같은 혁신적인 검사 기법과 빠른 피씨알 검사를 통해 감염병을 잘 대처할 수 있었죠. 지금 한국은 코로나십구와의 전쟁에서 전 세계 그 어느 나라보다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런 만큼 외국 기업들도 더더욱 한국으로 몰려오고 있는데요. 미국에서도 한국과의 경제협력을 더 확대하고 싶어하고 그 외에 수많은 나라에서도 한국에게 배우고 싶어합니다. 한국처럼 얼른 코로나와의 전쟁에서 이겨나가 경제를 회복하기 위해서입니다. 게다가 우리 정부는 전 세계적으로 찬사를 받는 K방역을 국제 모델로 만들기 위해 열여덟 개 분야에서 아이에스오 국제표준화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감염병 진단기업과 선별진료소 운영 시스템, 역학과 추적, 그리고 격리 및 치료까지 K방역 모델을 구축하며 세계적으로 국격을 더 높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캐나다와 독일, 이탈리아, 아프리카의 르완다 등 많은 국가에서는 한국의 K방역을 참고해 각 나라에 맞는 가이드라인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미래를 내다보고 싶다면, 뒤돌아보는 게 아니라 앞으로 나아가고 싶다면 한국에 주목하라. 한국은 이제 K방역에 이어 K통상까지 주도하며 전 세계의 연대와 협력을 강화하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K통상 전략은 코로나 이후 탈세계화, 디지털 전환, 공급망 재편 등 급속한 통상 질서 변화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전략인데요. 한국은 K방역으로 높아진 국격을 활용해 전 세계의 연대와 협력의 통상 질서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지구촌에 한국의 영향력을 확대해 나가는 분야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다양한 국제기구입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이십 년 현재 유엔 분담률 십일 위인 국가인데다가 유엔 이외에도 수많은 국제기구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증대된 분담금 규모에 상응하는 국제적 위상을 확보하기 위해 각종 국제기구에 한국인 인력 진출 확대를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국민의 국제기구 진출은 천구백구십구 년 이래 꾸준히 늘고 있으며 특히 고위직 진출 인원은 천구백구십구 년 열 명 수준에서 이천십구 년 십이월엔 서른여덟 명으로 늘었죠. 유니세프 집행이사국에선 한국이 육 회 연속 선출됐고요. 인터폴에선 총재까지 맡으며 각종 세계기구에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국은 이제 더블유티오 최초 여성 사무총장까지 배출해 한국의 국격을 더 높이려고 합니다. 유명희 통상교섭 본부장은 국내 최고의 통상 전문가 중 한 명으로 최초의 여성 더블유티오 사무총장이 될 수 있는 후보 중 한 명인데요. 유 본부장이 사무총장이 된다면 더블유티오 다자통상체제의 복원 강화에 크게 이바지해 K방역, K통상과 함께 한국의 국격을 한 차원 더 높이게 될 겁니다. 이렇게 날이 갈수록 한국의 위상과 영향력이 확대되자 일본은 어떻게든 한국의 발목을 잡으려 치졸하게 굴고 있습니다. 일본이 더블유티오 사무총장 후보를 두고 같은 아시아 출신인 유 본부장 대신 아프리카 출신의 후보를 지지하겠다고 밝혔거든요. 하지만 우리는 굳이 일본의 치졸한 행동과 유치한 생떼에 말려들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우리는 전 세계의 중심이 될 만큼 앞서 나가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대한민국의 모습엔 또 어떤 것들이 있으신가요? 이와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하시나요? 세계 일 위 투자가 워렌 버핏도 극찬한 한국의 급등 종목 발굴 사이트 다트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책 한 권이면 왜 급등 종목이 나오는지 완벽히 파악할 수 있다.
며칠 사이에 일본에서는 한국인은 왜 일본인을 극도로 싫어할까? 라는 특별 분석 기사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한국인들의 대부분이 일본인에 대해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이런 분석 기사는 나름대로 중도 성향의 냉정한 분석을 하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본 언론들은 초빙한 교수들과 평론가들의 일본인의 역사의식에 문제가 있다, 아베와 자민당이 정치적인 이유로 극우 여론을 이용하기 때문이다 등의 의견도 내놨습니다. 물론 댓글에는 말도 안 되는 소리하고 있다는 등의 반발이 거셌습니다. 야후 재팬에서는 이런 특집 기사와 댓글로 북적거리고 있습니다. 한일 관계가 극도로 갈등을 겪고 있는 몇 년 동안 한국인의 일본에 대한 감정이 급격하게 악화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한국의 동아시아 연구원과 일본의 언론 엔피오가 십오일 발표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일본에 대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는 한국인은 지난해 삼십일 점 칠 퍼센트에서 올해 십이 퍼센트로 하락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오 점 칠 퍼센트에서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고 있던 우호적인 감정이 한일 간의 경제 갈등으로 급격하게 줄어든 것입니다. 또 일본에 대해 부정적인 감정을 가진 한국인은 지난해 사십구 점 구 퍼센트에서 올해는 칠십일 점 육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이런 조사 결과가 일본에 보도가 되면서 충격적이다, 왜 한국인들은 일본인을 이렇게 싫어할까 라는 분위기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며칠 동안 일본의 언론에서는 이 원인을 분석하는 특별 칼럼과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동양경제 온라인판은 십팔 일 한국의 역사인식은 왜 일본과 이렇게도 다른가 라는 특별 인터뷰를 실었습니다. 후쿠다 케이스케 동양경제 기자가 기무라 칸 고베대학 교수에게 질문하는 형식입니다. 기무라 교수는 징용공 문제는 일본이 해결해야 한다. 아베의 역사인식은 심각한 문제이다. 라는 비판을 하는 중도 성향의 학자입니다. 기무라 교수는 일본인들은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의 역사에 대한 깊은 이해력이 부족하다. 위안부 문제와 징용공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 것이며 분명한 역사적 사실인지를 전혀 모른다. 라고 비판합니다. 특히 한국은 천구백팔십칠 년 민주화 운동을 통해 시민인식이 주체적으로 큰 변화를 겪었는데 일본은 팔십 년대의 변화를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일본은 해외에서 안정된 국가네요 라고 하는 칭찬에 생활이 안정되고 평화로우니까 좋다 라고 생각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전혀 모르기 때문에 한국이 경제적으로 일본을 추월하고 있는 것도 인정하지 않는다고 지적합니다. 지난 이십 년간 한국의 경제적 성장은 놀라울 정도이며 한국에서의 일본의 정치 경제적 위상이 저하되었다고 평가합니다. 이미 상대적으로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한일 간의 문제에 대해서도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순위가 밀리고 있다는 거죠. 이제는 일본의 주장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조정하려고 하는 엘리트층도 없고 관계 개선에도 조급하지 않는 한국이라는 것입니다. 상황은 이런데도 불구하고 일본과 일본인들은 아직도 한국을 경시하고 적대시하면서 큰 소리를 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기무라 교수는 일본인들은 새로운 역사의식과 경제적인 위상을 가지고 있는 한국을 전혀 이해하고 인정하지 못하고 있다고 비판합니다. 한국에서는 일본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도층이 없고 일본에서는 한국의 위상을 여전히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한일 간의 갈등은 계속될 것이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일본인의 역사의식이 잘못되었다는 기무라 교수의 의견에 대한 댓글은 한국이 요구하는 것은 끝도 없는 사죄와 배상이다. 위안부나 징용공 문제를 해결하면 또 새로운 것을 요구할 것이다. 한국은 학교에서 거짓말을 가르친다. 초등학교부터 거짓말을 배운 사람들과는 사이좋게 지내기가 어렵다. 한국은 전 국민이 항일 운동을 한 것처럼 역사를 날조했다. 적대의식을 계속 키웠다. 트집 잡는 것은 한국인의 천성이다. 다 끝난 일이 계속 반복된다. 이제 인내의 한계가 왔다. 이런 댓글들이 팔천 건의 좋아요를 받는 등 최고로 지지받고 있습니다. 아직도 기무라 교수의 글을 이해하지 못하고 횡설수설하는 것은 여전하다고밖에 볼 수 없네요.
프레지던트 온라인판은 십육 일 정치평론가로 유명한 구리야마 미쓰루 작가의 미국과 중국에는 져도 한국에게만큼은 절대 지면 안 된다 라며 인터넷으로 충동질하는 우익들의 속임수 라는 칼럼을 실었습니다. 구라야마 씨는 일본의 인터넷 우익들의 출현을 이천팔 년 아소다로가 총리가 되었을 때로 봤습니다. 일 차 아베 정권이 실패로 끝나고 후쿠다 야스오 내각을 거친 후에 아소다로가 총리가 되었는데 초기부터 너무 많은 실수를 했다는 것입니다. 리먼 쇼크 사태의 무대책이었다거나 답습 같은 한자를 읽지 못하거나 컵라면의 가격을 사천 엔이라고 하는 등의 추태가 계속 언론에 보도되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때 일부 극우 보수 지지층은 우리들의 아소를 지키자 라면서 나섰다는 것입니다. 아소 내각을 비판하는 세력은 정권 정복 세력이다. 언론의 보도는 의도적이다. 언론은 거짓말쟁이이며 적이다. 아소는 우리 편이다. 아소가 하는 것은 모두 옳다. 라는 의견과 지지층이 인터넷에서 급속히 확산되었습니다. 이런 주장을 계속 퍼나르고 세력화하는 사람들을 멸시하면서 나온 단어가 인터넷 우익이라는 것입니다. 이때 큰 재미를 본 자민당은 인터넷 우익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면서 민주당으로부터 정권을 빼앗아오는 완전한 정치적 선동 세력을 방관하고 양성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제는 한국에게는 절대 지면 안 된다. 한국말은 모두 거짓말이다. 한국을 지지하면 배신자이다. 라는 논리를 가지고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자민당은 정권 유지를 위해 혐한 정서를 언제나 꺼내서 활용을 하고 극우 세력들은 한국을 지지하는 세력은 반애국자이다 라는 집회 시위를 한다는 것입니다. 결국 구라야마 씨는 자민당의 정치적 필요에 의해서 극우 세력이라는 지지층이 양성되었다 라고 지적합니다. 이들의 무조건 자민당과 일본은 옳고 한국과 한국 지지자들은 추방되어야 한다 라는 비논리적 인식은 현재 한일 갈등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게 한다고 비난했습니다. 구라야마 씨의 인터넷 우익 비판에 대해 네티즌 댓글은 일본은 노력했지만 계속 일본을 비난하는 한국이다. 언론은 편파적 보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미움을 받는 것이다. 일본의 신문과 티비는 좌익이 너무 많다. 지금은 인터넷이 발달해서 정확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 그래서 침묵하는 다수가 움직이는 것뿐이다. 혐한은 우익이 주장하는 것이 아니다. 한국에 대한 컴플렉스 운운하지 말아라. 일본의 국익이 우선이다. 이렇게 여론조사 결과에 대해 정확한 원인을 분석하는 칼럼과 기사들이 일본 내에서 일부 보도가 되고 있지만 아직도 혐한 세력과 발언에 묻히는 실정입니다. 비논리적인 맹목적 지지 세력이 사실과 진실과 정의를 왜곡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국가가 폭망하고 나면 또 다른 변명과 논쟁을 펼치면서 책임을 회피할 것입니다.